샬롬. 오늘은 2월 16일 금요일입니다. 요즘 날씨 변화가 큰 것 같습니다. 큰 날씨 변화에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으니 항상 체온 유지 잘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민수기 8장에서 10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성소의 등잔대와 등불에 관한 규례에 이어 레위인들의 정결 예식에 관하여 기록하고 유월절에 관한 규례를 설명하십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광야 행진을 인도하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언급하신 이후 마침내 출애굽 제2년 2월 20일에 가나안 땅을 향한 행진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민수기 10장 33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0장 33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아멘. 여러분, 처음의 중요성을 아시나요? 어느 책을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거미가 그물을 만들기 위해선 첫 줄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 줄이 질기고 강해야 다음 줄을 계속 엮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미는 첫 줄을 칠 때 가장 많은 힘을 쏟아붓습니다. 약하다 싶으면 걷어내고 다시 첫 줄을 칩니다. 또 약하다 싶으면 미련 없이 걷어냅니다. 그렇게 몇 차례 줄을 치고 걷어내기를 반복하여 가장 질기고 강한 첫 줄을 완성합니다. 노자는 도덕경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리의 먼 길도 발밑에 한 발자국에서부터 시작된다. 이 말은 머뭇거리지 말고 과감히 시작하라는 뜻도 있지만 처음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첫 발이 어디로 향하느냐, 첫 인생 계획을 어떻게 구성하느냐, 첫 말이 어떤 의도를 하고 있느냐, 첫 인상을 어떻게 심어주느냐에 따라 그 이후의 삶이 좌우됩니다. 긴 인생의 처음은 아침입니다. 당신은 무슨 생각을 했습니까? 오늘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려고 합니까? 첫 시작, 첫 생각, 첫 행동, 기분 좋게 시작하십시오. 처음이 좋으면 그 이후도 분명 좋은 일이 연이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의 승패는 시작에 달려 있습니다.
이 글은 우리의 인생의 첫 시작, 그리고 하루의 첫 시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의 첫 번째 행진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행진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실지에 대한 모습과 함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묵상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언약궤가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언약궤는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 언약궤가 그 누구보다 앞서가며 약 200만에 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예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언제나 처음처럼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는 내내 계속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와 같은 인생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감으로 안정과 평안, 보호하심과 쉼을 누리며 기쁨과 감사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보다 우리의 길을 앞서 인도하시며 우리 가운데 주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셔서 우리를 보호하시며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첫 시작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승리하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께서 승리케 하시고 우리 가운데 놀라운 복을 허락하여 주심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